네, 홍제동 갤러리 아팅의 올해 마지막 전시 소개 영상입니다. 연말 같으면 보통 여러 작가들 부르는 선물 전시 같은 걸 많이 여는데요. 어, 저의 오랜 관심사인 새로운 회화적 흐름에 방점을 둔 기획주제전으로 갔습니다. 전시 제목이 뉴 페인팅, 새로운 회화론이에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회화라는 게 있죠. 근데 그런 일반적인 회화와 차이가 많이 나는 새로운 회화의 흐름에 제가 주목한 때가 이천십 년도 후반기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러니까 미디어 아트가 미술판에서 절대 강자로 차지했던 아주 긴 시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공모전 아니면 뭐 미술상 이런 데서 미디어 아티스트들이 상을 많이 받죠. 뭐 엠엠씨의 현대차 시리즈의 뭐가 지금 십 년 차가 됐는데 십 년 동안 그 미디어 아티스트하고 설치 작가만 나왔거든요. 회화 작가 이제, 이제까지 한 명도 뽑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천십 년도 전후로 기억을 하는데 회화가 미술상 공모전이라든지 아니면 창작 스튜디오 입주 작가 선발 과정에서 많이 뽑히더라고요. 심사를 해보니까. 음, 그런 데서 뽑힌 회화 작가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일반적인 회화와는 다른 어떤 새로운 회화의 문법으로 작업을 하는 사람들이더라고요. 이런 새로운 회화의 흐름이 산발적이지만 일관되게 이게 지속되고 있다고 제가 느끼거든요. 뭐 그냥 성격으로 말하면 구상하고 추상이라는 이분법이 있는데 이 이분법에서 벗어난 회화라든지 아니면 회화라는 게 보통 어떤 내용을 담게 마련이잖아요. 근데 스토리텔링이나 의미의 비중을 두지 않는 구상회화라든지 어떤 대상을 똑같이 그리는 것보다는 어, 그리는 행위 자체를 유의의 수단으로 삼는 회화라든지, 어, 지금 이번 전시에 초대된 유승호가 약간 그런 케이스인데요. 또 다른 제가 좀 가장 많이 주목하고 있는 거는 인터넷하고 스마트폰 생활이 좀 내면화된 요즘 세대에서 이렇게 유독 관찰되는 포스트 인터넷 미감이 반영된 회화입니다. 작가 소개하면요, 유승호, 이천 년대 초반부터 이렇게 주목받았던 작가죠. 단어의 음절을 약간 점 단위로 헤쳐 모아서 대상을 재현하는 아, 대단히 독창적인 방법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저, 인상주의에서 말하는 점묘법하고 되게 비슷하죠. 그러니까 유승호가 사용하는 그림 속의 단어는 단어의 뜻을 전달하는 용도라기보다도 화면을 구성하는 구성 요소로서 보통 동원이 돼요. 어, 작품 가운데 슈라는 작품이 있어요. 슈는 예, 의태어죠. 무언가 조용히 쏟아지는 양상을 나타내는 의태어가 슈인데, 요 슈라는 글자를 반복적으로 그림에 집어넣어서 어, 무언가 쏟아지고 있는 듯한 이미지를 형성한 그림을 만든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유승호는 첫째, 주제를 의식하지 않는 그림을 그립니다. 그리고 둘째는 어, 일종의 게임으로서 재미로서의 회화의 세계를 갖다가 구-, 개척을 했어요. 어, 그런 방식을 이천 년대 초반에 보여준 매우 희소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어요. 유승호는 이천 년대 초반 우리나라의 residency가 막 시작됐던 때, 어, 쌈지 스페이스 residency 입주를 했고, 두산 뉴욕 residency도 거쳤고, 에, 성남미술상, 그 종근당 예술지상 등에 선정됐고요. 작품이 휴스턴 미술관, 모리미술관, 이건희 컬렉션 등 아, 되게 중요한 미술관들의 작품이 소장이 많이 돼 있습니다. 아, 이번 전시에는 제가 잘 알지 못했던 신진 작가도 한 두 명 선발을 했는데요. 아, 먼저 조세미. 조세미는 아, 미-, 미술이라는 게 언어로 형언하기 힘든 미적 질감을 다루는 게 좀 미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음악이나 문학은 언어로 형언할 수 있는 어떤 것을 갖다 전달한다라고 할 수 있잖아요. 물론 가사가 있는 음악의 경우는. 근데 미술 같은 경우는 어, 언어 너머에 어떤 있는 미적 질감을 갖다 저, 전달한다라고 저는 생각되는데, 이런 정의에 가장 적합한 회화 작업을 하는 사람이 조세미인 것 같아요. 어, 작업을 어떻게 제작하는지 물어봤더니 화면에 이게 처음 붓이 닿을 때 우연적으로 선이 그어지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여- 이게 그러니까 붓을 하나를 붓질을 한 번 한 다음에 설치한 다음에 거기서 우연적으로 이렇게 그려가는 거잖아요.
그 선으로부터 계획하지 않은 또 다른 선을 계속 이어가면서 여백을 채워나간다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런 점에서 조세미 회화는 자율적인 채색과 붓질이 만드는 서로 연관성이 없는 무정 형태로 만든다는 점에서 추상회화라고 할 수 있어요.
대충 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거라고 보는 거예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 뭐, 어, 예,
추상회화는 보통 어렵잖아요. 근데 조세미의 추상화는 난해함이 느껴지긴 고사하고 아, 유머러스하고 아기자기한 재미가 있, 있어요.
예.
그 이유가 뭔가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일단 타고난 색채 감각이 있고, 어, 작업하는 방식에서, 음, 우리 미술사에서 초현실주의자들이 자동기술법으로 작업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어, 여기에 빗댈 수 있는 자동기술법적인 작업. 왜냐면 우연히 선을 그은 다음에 그 선으로부터 계획하지 않은 선을 계속 이어서 작업을 만드니까 이런 자동기술법을 연상시키는 작업이 예, 조세미 회화입니다. 어, 작품 가운데 이번 전시에 공기식물이라는 드로잉이 있어요. 근데 이 공기식물은 식물이 성장하는 과정이 우연적인 방식이지 않습니까? 이, 이런 우연적인 성장 방식에 빗대서, 어, 자기 작품의 제목을 썼더라고요. 그래서 공기식물이고, 조세미는 회화 작업을 했지만 공예를 전공했습니다. 근데 자기의 스타일을 회화에서 발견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어요. 류재성. 유, 유재성은 그 우리의 요즘 문화생활이 쓰리디 컨텐츠 서비스가 지배하는 문화잖아요. 근데 회화는 투디란 말이에요. 쓰리디가 아니라. 그래서 이 쓰리디가 지배하는 문화생활에 투디라는 회화의 본질을 이게 화해시킬 만한 구상을 만드는 게 유재성의 회화 작업인 것 같아요. 작업 가운데 엑스와이제드라는 작품이 있어요. 이건 아마 좌표계 삼 차원을 측량하는 엑스와이제드 축을 지시하기 위해서 만든 제목 같은데, 사각형 캔버스가 아니라 육각형 캔버스, 이런 걸 보통 변형 캔버스라고 그러죠. 네, 변형 캔버스 작업을 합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육면체라는 쓰리디 입체를 회화라는 투디 평면에 재현하기 위해서 일종의 타협안으로 이런 변형 캔버스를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컴퓨터 게임에 몰입하면서 이게 체득한 이런 포스트 인터넷 미감이 반영됐다는 점에서 제가 이 류재성 작가를 갖다가 이번 전시에 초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주목한 거는 우리가 캔버스의 앞면을 보지 뒷면을 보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뒷면에는 캔버스의 틀을 잡아주는 나무 프레임이 있죠. 근데 이 나무 프레임의 존재감을 드러낸 작업들이 있어요. 작품이 Full Empty라는 작업인데, 음, 이 회화는 회화라는 매체를 바라보는 작가의 자의식을 담은 일종의 메타 회화처럼 보이더라고요. 류재성은 에이치에스비씨 독일 겨울 프로젝트랑 어, 폰 룬트슈테트 미술상, 예, 두 가지를 수상한 경력이 있습니다. 아팅의 연말전시 뉴 페인팅 새로운 회화전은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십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까지 열리고요. 부대 행사도 있는데요. 작가대화 십이월 삼십일 오후 다섯 시 아팅.